오케이 오케이.
동쪽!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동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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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어르신 들어오기만 하면 돼. 뭐해? 됐어! 됐어!
그러니까 요번에 미추 운동이 진행을 하는데 종목이 낙방자들이지?
예, 낙방자들 맞습니다. 저희가 치르는 이 시험은요, 육체적인 시험이에요.
어. 아, 아 문과임 망했네. 난 문과였는데, 난 문과였는데, 나 황금종 해주게.
어.
황금종, 황금종으로 <laughs> 빼줘.
아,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됩니다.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이미 들어가갖고 이제 변경이 안 된답니다.
아,
네, 어르신, 이게 저희가 또 일 등 하면 저희가 상금이 있어요.
얼마 주?
한 오십인가?
아, 아니, 난 그런 거에 관심 없네. 아유, 그, 그럼 즐겁게 이 즐기는 경험이야말로 값진 보물이지 않을까.
아, 정말요? 아, 근데 이제 문제가 오몽이가 일 등 하면 오몽이가 오십만 원을 가져가요.
음, 그건 막아야 돼.
<laughs>
<laughs> 그거는 놀이를 왜 하는 줄 아는가?
왜 하는데요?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놀이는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매기려고 하는 거다.
가볼까요, 일단 어르신?
아, 좋네.
좋습니다. 그러면 준비하시죠.
자네 머리 검해.
예, 저 검해요.
하얗잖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너 하얗잖아.
아, 여기 게임 그거잖아!
아, 그렇지. 가세.
알았어요. 하긴 흰색, 흰색 바꿔올게. 아, 바꿔왔어요, 어르신.
그래, 자네한테 맞잖아 이제.
우후!
후후.
어르신, 저기 불빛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됩니다. 오래, 최대한 오랫동안.
아, 그러하오?
저기, 저기 노란 색깔 불빛 보이세요?
어어어, 보여 보여.
달려!
아, 동쪽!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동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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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어, 잡지마 이, 잡지마 이 쌍것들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켜, 이 새끼들아!
아, 가고 있네, 가고 있네.
야, 됐다! 어르신, 제발 비벼!
아, 잡지마 이 쌍것들아!
비벼!
어, 좀 눌러 임마!
벗, 벗,
공동체 사회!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
볼에 누르고 가면 되잖아!
제발! 아, 내가 누르기 싫래.
아이, 이래갖고, 이씨. 자, 뭐해!
아! 아까 전까지는 연습이네.
왜 영어야, 이거?
이거 서바나온데.
저 왜 그렇게 돼 있어?
살타예스코 로스 아베스코스타 헤스탈라린네 데 메타.
뭐래요?
어? 내가 어찌하오 오랑캐 말.
아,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easy peasy지.
백성 여러분 반갑습니다.
싹.
저는 중계를 담당하게 된 향아치입니다. 지금 현재 경기 시작됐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앵보더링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제국의 국가대표 앵보더링은 열심히 망국인들을 제치고 최고 일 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완벽합니다!
자, 어르신 여기서는 이제 집중해갖고 팍팍팍 타고 가면 됩니다.
그래, 이, 우리 첫 번째 경기는 통과하자, 인간적으로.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어,
핫! 핫!
어,
썩!
어,
됐다! 어르신 들어오기만 하면 돼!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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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볼게.
뭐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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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안전 제일, 안전 제일, 안전 제일.
뭐, 뭐해!
아! 잠깐만, 잠깐만.
어르신 사 초! 삼 초!
뭐? 어디 그 사이 빨.
이 초! 일 초!
아니, 제발, 제발.
뭐해! 지게 라이딩 한번 성공했습니다.
훌륭하구만.
아이, 미치겠네, 진짜.
내가 키운 선수다워. 왼쪽. 그 다음에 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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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앞에 놈 일단 제껴, 제껴. 무조건, 무조건.
나야, 나야! 나라고!
아, 자네구나, 자네구나. 지금 떨어지면 안 돼. 이제부터 떨어지면 안 되네. 아!
안 돼, 어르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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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가 있어요. I'm here, I'm here. 아!
오!
자!
지금
그렇지!
됐어!
됐어!
좋았어!
남들보다 저, 저 고리에 먼저 들어가야 돼요. 보이시죠? 고리들.
등용문이구만.
그죠? 등용문이죠. 쏙! 그렇지!
어?
쏙!
아니 왜 이게 안 되는가?
쏙!
하나 남았네, 하나 남았네, 우리.
쏙!
야, 훌륭하오.
야! 내가 다 먹었잖아! 이 뭐 하는 거야?
와, 진짜 힘들었다.
뭐 하는 거야? 이 지게 so heavy!
<laughs> 점점 빨라질 것이다. 집중하거라, 집중해. 이놈, 이놈 봐라.
지금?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놈이 사람 잡고 있네. 어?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차?
어르신 게임이에요.
차 임마! 내가 몇 살인지 알아?
진정하세요.
앵보돌이 형, 내가 너한테 약속한 거 하나 있지?
예. 뭔데요?
아!
안 돼!
상대는 오랑캐다, 오랑캐 앵보야.
짜! 짜! 안 돼!
집중해라.
아, 너무 아까워, 씨. 뛰어!
긴장하지 마.
살짝 해!
아!
긴장 살짝 해! 살짝 해! 살짝 긴장 좋아!
어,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이제 진짜 긴장해야 돼. 아니, 아, 아, 앵보들이 거의 다 갔네.
어르신 걱정하세요! 진짜요?
어, 자네 쫓아오고 있어.
진짜요?
그럼 언제 지는 줄 알아? 진다고 생각했을 때 지는 거야.
알았어요, 어르신!
앞만 보고 달려.
핫! I do my best! I do my best! 핫!
하, 에크, 에크.
핫! 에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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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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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미쳐버렸구만.
어, 안 돼! 올라!
오, 오, 좋아, 좋아. 최고 속도.
쫙!
이걸세.
야!
앵보.
우와! 앵보도링이 다 한다고? 맞아. 어쩌라고? 아직도 거짓된 존재를 쫓느냐 앵보야.
노인네, 이번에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laughs> 뛰어 뛰어! 발등에 불나게 뛰어! 기다려!
좋았어!
어, 앵보도링 다 통과했네.
어르신 미안해요! 제가 힘이 딸려요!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앵보야 이거 장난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됐다! 됐어! 됐어! 나도 죽는다고. 아, 안 돼!
어휴, 훅 갈 뻔했네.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아니 왜 안 돼 이거? 왜 안 되냐고! 어, 된다 이게. 어휴, 욕먹을 뻔했네.
그렇지, 가자! 어르신 힘내요!
자네 뒤에 있어!
쏙!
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만.
아, 저희 안정권입니다.
아, 그럼?
저희 매우 안전합니다.
같이 가는 거야! 아, 그나마!
안 돼, 어르신!
자, 악어 조심하게. 어, 안 돼, 안 돼, 오!
개자식아!
와,
야, 이거는, 이거는, 와, 이거 너무 억울하다.
너무 아쉽다. 가세, 가세, 가세!
가자!
피해야 된다. 바람의 흐름을 읽어야 된다.
내가 바람이고 바람이 나고!
바람 나면 안 돼.
아, 그런가요?
어, 그렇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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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람이 들어오는 건 괜찮은데 나가는 건 안 돼.
아무튼, 이겼다!
어, 좋네, 좋네. 조심, 조심, 진짜 조심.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르신, 빨리 와요, 빨리!
저기서 언제까지 저럴 건데?
무섭네, 무섭네, 나는 무섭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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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언제까지 저럴? 오!
가자!
아!
그렇지!
야!
됐어! 됐어! 됐다!
된 거 아니오? 된 거 아니오? 어?
조졌다!
어? 안 돼!
아!
이번에 좀 약간 냉정하게 해보는 거 어떠? 약간 감정 빼고 서로 너무 고함 지르고 그러니까 흥분해가지고 실수하는 거야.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진짜 슬로우 다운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언제 어디서 어떤 방향으로 날아올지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전 탈락했습니다.
저도 방금 떨어졌습니다.
나가시죠.
아, 이거 어려운 건데. 어르신 괜찮겠어요?
점점 보고 오겠네. 하늘이시여, 과연 내가 잘 나올까요? 안 돼, 안 된대.
아이씨.
<laughs>
다음에 안 돼! 다음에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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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음에 안 돼! 다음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어, 됐다! 됐어! 어, 지게가 너무 무거워요!
오, 뭐야, 이거 왜 되는가? 어, 이거 왜 되는 거야? 어, 업혀보라고?
이거 안 업히나? 어, 어,
뭐야, 남이 탔어. <laughs> 너 누구야? 이거 뭐하는 놈이야?
여기 놔! 내 자리야!
아, 이거 누구야? 내려, 임마! 내려, 너 뭐하는 놈이야? 앵보야, 나 바나나가 먹고 싶단다.
어르신, 바나나는 비싸서 힘들어요.
너랑 교환하면 되지 않겠냐?
<laughs> 저 잘 피한다.
안 된다니까. 어, 안 돼!
아, 안 돼!
와, 진짜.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무튼 오늘 향아치님과 함께 오늘 폴가이즈 한번 즐겨봤고요. 폴가이즈 미추 여름운동회에서 향아치 앵보팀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모두 안녕!
꺼지시게!
아, 켜켜켜켜켜. 죽어 진짜. 들어가야겠죠? 어, 뭐야? 어? 어, 뭐야? 아저씨!